200 days Quiet Time 10월 11일 화요일 QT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1장을 나눕니다. 1절에서부터 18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18절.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포인트 해설. 여호수아의 이전 이름은 호세아였었는데 민수기 13장 16절을 보면 모세가 그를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의 여호수아로 불렀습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는 모세의 수종자, 모세를 따르고 섬겼던 오늘날 부관과 같았던 여호수아에게 지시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싸울 때 이스라엘 군사들을 지휘하였고 모세가 여호와께 십계명을 받기 위해 산에 오를 때 동행했습니다. 또한 가나안 12 정탐꾼 중 하나로 10명의 다른 정탐꾼들이 언약의 땅에 대해 악평할 때에 갈렙과 함께 생명을 걸고 믿음의 보고를 하였습니다. 모세의 죽음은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여호수아에게 있어서도 큰 두려움과 걱정을 주는 충격이었습니다. 이유는 모세의 위대한 리더십을 가장 가까이서 경험했었고 그런 지도자 앞에서도 백성들의 끊임없는 원망과 불평, 반역을 보았으며 무엇보다도 가나안 땅 정복전쟁을 앞두고 있었던 까닭이었습니다. 그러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1장 2절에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신 땅으로 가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5절에 대적할 자를 없게 하시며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과 같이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시며 떠나거나 버리지 아니하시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백성의 관리에게 가나안 정복을 위한 준비를 하게 하였고 요단 건너에 기업을 분배받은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에게도 가나안 정복을 돕도록 명하였습니다. 모두들 여호수아를 따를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적용합니다. 아무리 위대하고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모든 역사는 주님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는 사람과 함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아야 할 것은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만 하면 못할 일이 없고 못 이룰 계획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서도 사람이 아닌 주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모세를 이어 여호수아가 주님께서 구별하셔서 특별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주님의 사람이 된 것은 하루 아침이 아닌 40년 이상 모세 곁에서 교육과 훈련과 경험을 한 까닭이었습니다. 우리도 인내하며 주님의 사람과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주님으로부터 구별된 사명을 성취하는 주님의 사람, 믿음의 일꾼으로 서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사람이 아닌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와 성도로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담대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위로와 치유가 재난과 질병으로 고난받는 이에게 함께 하소서. 넉넉한 인내로 주님으로부터 귀하게 쓰임받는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